주영이 게임하고 있어? 주영이 게임하고 있어? 하고 있어 지금? 야 주영아, 야 주영아, 주영아, 야, 동빠 주영, 주영빠, 야 취소, 엄주영, 듀오 가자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Hi hi. 바위 미드 둘.
감사합니다. 나 남 탓 안 하지. 나는 남 탓 잘 안 하는 스타일이야.
응.
오호호호, 오, 궁 조심. 아! <laughs> 씨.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와?
굿. 그니까 애쉬지.
주영아, 주영아, 너 너무 스킬을 다 맞아.
어.
너 그리고 내가 게임할 때 그 뭐냐 자꾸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 알겠지?
오케이, 오케이.
어?
알겠어.
너 자꾸 싸우라 그러니까 안 싸워야 되는 상황에서 싸우게 되잖아. 맞아 아니야?
그냥 쭉 빼.
이게 맞아?
어우 씨. 아우 씨.
와 뭐야? 와 망했다. 아 왜?
힘이 안 잡혀, 오빠.
캠을 그거 지웠다 다시 추가해.
그,
XSplit이야?
아니, 유캠에서 이게 안 잡히는데,
육캠이야?
로지텍이 안 잡히는데?
아 그거 캠을 그 USB를 그거 뺐다가 다시 꼽아가지고 다시 그거를 뭐냐 추가해봐봐.
아,
그러면 잡힐걸? 원래 캠이 원래 그게 그러니까 한 번씩 그게 없어져.
잘 안 잡혀? 응.
일단 바로 고.
아.
아니 여러분들, 저도 방송 짬이 있는데 그 정도는 잘 알죠. 뭐 사람을 뭐 무슨 뭐 어? 뭐 어디까지 생각하는 거야. 저도 옛날에 뭐냐 어렸을 때부터 컴퓨터학원 다녀가지고 워드 이런 거 자격증도 있고, 저 학교에서 타자 그, 아 뭐야 내 목소리 들리는데?
Hi. 진짜 뭐라고?
맨날 똑같은 내용으로 싸운다고요? 오케이 오케이.
어, 됐다. 오빠 됐다. 오빠가 하란 대로 해가지고.
맞지? 그 빼고 하면 된다니까? 이게 컴퓨터가 이 기계가 어? 기계가 이게 그 한 번씩 그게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한 번씩 그렇게 그 리프레시를 해줘야 돼.
증폭이 있다고?
오케이?
목소리가 울린다는데? 이거 어떡해?
목소리가 울려?
이거 어떡해, 오빠, 이거는?
뭘?
울리는 건
너 스피커 써? 이어폰 써?
아니야, 이어폰.
근데 컴퓨터에 울린다고? 컴퓨터 소리가?
응, 응.
아까는 안 울렸잖아. 근데 왜 갑자기 울려? 너가 뭐 만졌어?
아니.
근데 왜 울리는데?
아, 씨. 알지도 못하면서 롤 목소리라 그러네. 롤 보이스 연결 안 돼 있네. 잠시만.
롤보이스 아니야. 그거 뭐냐 사운드를 다시 잡아야 돼. 우클릭 해가지고.
지금은?
지금 안 울려.